중명리 생태공원 입구 토지 소개. 포항시 남구 연일읍 중명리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바로 앞에 생태공원이 있어 입지 설명이 쉬운 곳입니다. 주민 산책과 휴식이 잦은 생활형 공원입니다. 주말에는 가족 단위 방문객도 꾸준한 편입니다. 이런 입지는 카페 업종과 잘 어울립니다. 커피숍이나 브런치 카페도 충분히 검토 가능합니다. 식당 부지로도 활용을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왕복 이 차선 도로에 바로 접해 있습니다. 차량 진입과 출입이 매우 편리합니다. 도로와 토지 높이가 거의 동일합니다. 토목 공사 부담이 적은 평탄한 토지입니다. 토지 앞쪽으로 작은 시냇물이 흐릅니다. 전면 환경이 막히지 않아 개방감이 있습니다. 형산강과도 비교적 가까운 위치입니다. 자연 친화적인 분위기가 잘 살아있는 입지입니다. 지목 잡종지, 자연녹지지역 토지입니다. 아래 풀영상 보세요.